단원다지기 7번. 다음 중 각 A가 주어졌을 때 삼각형 ABC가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 것은? 자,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려면 세변 길이가 주어질 때, 그리고 한 변 길이와 양끝 각 또는 두 변 길이와 그 끼인 각이 주어질 때입니다. 자, 그러면 각 A가 나와 있으니 보기 1번부터 살펴보면 선분 AB와 B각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각 A는 이미 아니까 얘는 한 변과 그 양끝각이 제시된 거죠. 1번은 맞습니다. 2번 선분 BC와 각 B의 크기가 제시되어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각 C를 알아야 되는데 이 각 C는 각 A와 각 B 두 각 아니까 180도에서 A 더하기 B각을 한 걸 뺀 각이 각 C가 되겠죠. 각 C가 유추 가능하니까 2번 보기도 맞다. 2번은 한 변과 양끝각 알 때 얘를 만족시키는 거죠. 3번 선분 CA 그리고 C각과 A각 한 변과 양끝각 제시된 거죠. 3번도 맞습니다. 4번 선분 AB와 선분 BC 그 사이에 끼인 각은 각 A가 아니라 각 B죠. 즉, 이 두 선분이 제시가 됐을 때는 각 B가 제시되어야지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진다. 4번이 틀린 게 되겠죠. 자, 5번 선분 AB와 선분 CA 이 두 선분 사이에 끼인 각이 각 A가 되니까 5번 보기는 맞는 보기가 됩니다. 정답은 4번입니다.